금을 운용해가지고 이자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안녕하십니까. 고재학의 경제버스 시작하겠습니다. 작년에 금값이 무섭게 올랐죠. 올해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좀 재미있는 아이템인데, 장롱 속에 묵혀두었던 금을 활용해서 수익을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금값이 얼마나 많이 올랐나 그래프 한번 보실까요? 최근 10년간 국제 금값의 추이를 보여주는 그래프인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10년 전에 온스당 국제 금값이, 온스 하면은 한 30g이 채 안 되는, 우리 기준으로 하면은 7돈 반 정도 되는 그런 이제 중량이다 생각하시면 될 텐데, 한 1300불 정도 하던 게 최근에 지금 3400불 온스당 거의 3배 정도가 올랐죠. 국제 금값이 3배가 올랐다. 올해 들어서도 금 선물 가격이 한 32%, 올해 상반기만 해도 올해 1월부터 6월까지 6개월 동안만 무려 32%가 뛰었고요. 국내 금값도 20% 정도 올랐다. 1g 가격이, 금 1g 가격이 무려 15만원. 그러면은 금 한 돈이 3.75g이니까 얼마입니까? 한 55만원, 56만원 이렇게 하나요? 거기다가 이제 그 돌 잔치 때 귀금속 가게에 가가지고 돌반지를 우리가 맞추면은 또 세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공 가격까지 하면은 한 돈짜리 돌반지가 무려 60만 원이 넘어간다. 이렇게 금값이 많이 뛰었고 지금 뛰고 있다. 그러면 그 원인이 뭔가를 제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우선 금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흔히 안전자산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안전자산이다. 안전자산이라는 게 정치 사회적으로 불안할 때, 경제적인 불확실성이 고조될 때 사람들이 안전자산을 찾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보십시오. 세계 각지에서 분쟁이 많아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써 3년을 넘었죠. 중동에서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격렬하게 싸우고 있고, 최근에는 이란하고 격돌을 했죠. 다음에 태국과 캄보디아가 국지전을 벌였어요. 불과 며칠 전이죠. 다음에 인도하고 파키스탄이 또 국경에서 충돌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세계 곳곳에서 전쟁도 벌어지고 있다. 미국이라고 하는 패권 국가, 초강대국이 세계 경찰 국가로서의 권한을 행사하지 않겠다. 이제 미국 우선주의. 나는 다른 나라들 어떻게 되든지 상관 안 해. 너희들 싸우든지 말든지 내가 개입을 해가지고 분쟁을 조정을 하고 그런 패권 국가로서의 권한을 행사하지 않겠다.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보호무역주의가 등장하면서 정치 사회적인 그런 국제정세의 불안이 심화됐다. 그리고 트럼프 2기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지금 보시고 있지 않습니까? 신자유주의의 자유무역 질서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다. 그래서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도 굉장히 커지고 있다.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금값이 오르는 가장 중요한 이유고요. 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 뭐냐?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공격적으로 금을 사들이고 있어요. 글로벌 금시장에서 중앙은행의 금 매입 수요는 전체 금 수요의 한 13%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한 3년 전부터 그게 20% 이상으로 뛰었어요.
왜 그러냐? 각국의 중앙은행이 이제 달러 패권을 못 믿겠다 이거죠. 그래서 외환을 다변화하기 위해서 유로라든가 뭐 중국의 위안화라든가 일본의 엔화라든가 그런 어떤 미국을 제외한 경제 강국들의 통화도 많이 비중을 늘리고 금과 같은 안전자산의 비중을 급격히 늘리고 있다. 다음에 세 번째는 세계에서 제일 금을 사랑하는 나라 중국하고 인도예요. 특히 중국 사람들. 뉴욕타임스가 작년에 어떤 기사를 썼냐. 중국인들이 마치 내일이 없는 것처럼 금을 사들이고 있다. 금을 엄청 사재기 한다. 이게 세 번째 이유예요. 네 번째로는 아시겠지만은 코로나 팬데믹이 종식이 되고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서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그동안에 양적 완화로 방출했던 통화를 끌어들이는 그런 전략을 쓰다가 금리를 이제 점차 내리고 있잖아요. 양적 완화를 해소하는 정책을 쓰다 보니까 인플레가 이제 심해지고, 그런데 이제 인플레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서 금리를 또 내리기 시작했다. 뭐 2, 3년 전부터 미국이라든가 EU라든가 우리나라도 여러 차례 금리를 내렸죠. 미국의 연준이 지금 트럼프가 계속 금리를 내리라고 지금 연준의 파월 의장한테 압력을 넣고 있잖아요. 지금 자기의 관세 정책이 오히려 인플레를 자극을 하고 실업을 늘리고 오히려 경제가 안 좋아지는 그런 조짐이 나타나니까 금리를 내리라고 계속 파월한테 압력을 넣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버텼지만은 올해 하반기에 최소 한 차례, 많으면 두 차례 미국이 금리를 내릴 거다. 그리고 한국은행은 우리 경제가 워낙 지금 윤석열 정부 3년 동안에 엉망진창이었기 때문에 경제가 지금 내수가 지금 엄청 안 좋지 않습니까? 작년에 100만 명의 자영업자들이 폐업을 하고 내수가 완전히 바닥이죠. 그리고 트럼프의 보호무역주의, 관세 인상 때문에 수출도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래서 사실 최근 2, 3년 동안에 한국은행이 금리를 여러 차례 내렸는데 미국과의 금리 격차가 벌어져가지고 지금 추가 금리 인하를 못하고 있지만은 하반기에 미국이 한두 차례 더 금리를 내리면은 한은도 한두 차례 거기에 맞춰서 금리를 더 내릴 거다. 그렇게 되면은 보십시오. 금리를 내리면은 이제 돈이 많이 시중에 유통이 된다. 그러면은 통화 가치가 떨어진다. 결국 안전자산인 금으로 몰린다. 그래서 그런 통화 환경도 금값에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 되고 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이제 세 번째 중앙은행의 금매입, 이게 왜 그러냐? 기축 통화인 달러의 패권이 지금 위협받고 있어요. 특히 러시아, 중국, 인도 같은 나라들이 달러 비중을 많이 줄이고 있다. 달러가 언제까지 달러 패권이 유지될 거냐? 거기에 대한 어떤 회의가 일면서 기축통화로서의 달러의 지위가 흔들리고 있다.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안전자산인 금의 가치가 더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금값이 어떻게 될 거냐. 최근에 온스당 지금 최근 시세가 온스당 3,400달러예요. 3,400달러인데 그게 골드만삭스가 어떻게 예측을 했냐.
연내에 3,700달러를 넘어갈 거다. 그리고 내년에는 4,000달러를, 온스당 4,000달러를 뚫을 거다. 그래서 금값이 최근 10년 동안에 3배 이상 올랐지만은 여전히 중장기적으로 볼 때 안전자산인 금의 가치는 계속 올라갈 거다. 이렇게 지금 전문기관에서 예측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최근에 하여튼 금 투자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제가 고재학의 경제버스에서도 바로 몇 달 전에 다양한 금 투자 방법, 직접 현물로 금을 구입하는 방법, 아니면은 한국 거래소에 금시장이 있거든요. 거기서 금을 사는 방법, 뭐 ETF, 금 ETF를 활용하는 방법. 다음에 은행이라든가 금융기관이 또 골드뱅킹이라고 해서 금에 투자하는 다양한 예금 상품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제가 그걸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제가 만든 금투자법에 관한 컨텐츠를 참고를 해주시고요. 오늘은 앞에 말씀드렸듯이 보십시오. 저도 장롱 속에 우리 애들 돌 때 받은 금반지, 또 제가 결혼할 때 뭐 우리 집사람이 해줬던 뭐 금반지, 제가 우리 아내한테 해줬던 뭐 금목걸이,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있는데 되게 뭐 그렇게 뭐 장롱에 처박아 놓죠. 그리고 이사 가다가 사실 분실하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제가 금의 가치는 최근 10년 동안에 3배 이상 올랐고 또 계속 올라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물론 잘 보관하고 있으면 금의 가치는 올라가죠. 그런데 금을 운용해 가지고 이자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하나은행이 국내 금융기관 중 최초로 금신탁 상품이라는 거를 최근에 출시를 했어요. 일단은 하나은행 서초금융센터에서 지금 시범 운용을 하고 있는데 18일부터 8월 18일 월요일부터 전국 26개 하나은행 영업점에서 이제 판매를 해요. 이 상품을 판매를 해요. 서울에 25개 영업점, 다음에 부산에 해운대 동백점 해가지고 26개 영업점에서 하나 골드 신탁이라는 상품을 선보인다 이거죠. 아, 이게 뭐냐. 저희가 장롱에 있는 금반지, 금목걸이 이런 거를 들고 영업점에 찾아가면은 금 전용 창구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딱 그거를 맡기면은 거기서 이제 감정을 해요. 일단 가격이 얼마가 된다. 그런데 금반지 하나 3.75g, 뭐 금반지 반돈짜리, 뭐 두 돈짜리 목걸이 이런 거는 안 돼요. 왜냐하면 그거는 운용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최소 단위가 100g이에요. 100g. 100g이라면은 꽤 돼요. 한 돈이 3.75g이니까 100g이면 얼마일까요? 27돈, 27돈 정도가 되고 우리 돈으로 한 1,500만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뭐 사실 뭐 금 100g 하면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10돈이니까 이게 요만 작아요. 작아. 어찌됐든 간에 금이 워낙 이제 고가의 귀금속이다 보니까 그래서 최소 단위가 100g이다. 100g 이상이면 돼요. 110g도 되고 120g도 되고 135g도 되고 300g도 되고 500g도 되고, 그리고 순금이어야 된다. 24K 순금이어야 된다. 14K나 18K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은행 영업점에 가가지고 맡기면은 감정평가를 해가지고 그 결과를 우리가 앱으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뭐 100g 정도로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갔더니 감정평가했더니 1,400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그 1,400만 원에 1.5% 자기네들이 그걸 운용을 해가지고 1.5% 수익을 돌려주는 거예요. 만기가 됐을 때. 예를 들어 내가 2천만 원 상당의 순금을 감정평가를 했더니 2천만 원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내가 1년을 맡기면은 1년 뒤에 1.5%. 그러면 얼마죠? 30만 원이죠. 30만 원의 이자와 함께 내가 맡긴 2천만 원 상당의 금, 순금을 다시 돌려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자 30만 원도 아니 나 현금 아니고 금으로 받고 싶어 하면은 30만 원 상당의 금을 얹어서 돌려준다. 이런 상품이다. 그러면은 하나은행은 어떻게 수익을 낼까? 2천만 원에 감정평가 2천만 원의 금을 우리가 맡기잖아요. 그러면은 그 감정가의 80% 정도를 현금을 가지고 채권에 투자하는 거예요. 지금 아마 뭐 국공채는 뭐 2.5% 안팎이 될 것 같고, 뭐 회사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3% 넘어가는 그런 회사채도 있겠죠. 신용 등급에 따라서 아무래도 우량 회사채는 좀 금리가 낮고 리스크가 큰 거일수록 금리가 높은 뭐 4% 5%짜리 회사채도 있어요. 하지만 뭐 은행에서 이제 그런 그 리스크가 큰 채권에 투자할 리는 없고, 아마 뭐 2% 중반에서 3% 정도 되는 우량 공사채에 투자를 해가지고 1.5%의 이자를 돌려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집에 보관하고 있는 금이 얼마나 되느냐, 엄청나요. 장롱이라든가 뭐 서랍에 넣어놓은 결혼 때의 금제품, 뭐 애기 돌잔치 때 받은 금제, 아니면 뭐 직장에서 뭐 10년 근속상, 20년 근속상 뭐 이래서 받은 거, 퇴직할 때 직장 동료들이 만들어준 금거북이, 금열쇠 뭐 이런 거 등등 해가지고 무려 800톤 분량의 금이 장롱 속에 묻혀 있다. 액수로 얼마냐? 120조 원이에요. 그러면은 그 장롱 속에 있는 120조 원의 금을 꺼내가지고 은행 창구에 맡기면은 1년 뒤에 무려 1.5%면은 1조 8천억 원의 이자 수익이 생긴다. 내 금은 그대로 그대로 있고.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집에 여기저기에 금부치를 보관하다 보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사하는 과정에서 분실의 우려가 있어요. 그리고 도둑이 들어서 도난의 우려도 있죠. 그래서 안전하게 은행에 맡기면서 연 1.5%의 이자 수익도 챙길 수 있는 은행의 금 신탁 상품 어떻습니까? 매력적이지 않나요? 한번 여러분의 재테크 차원에서 고민을 한번 검토를 한번 해보시기를 여러분에게 권해드립니다. 오늘 고재학의 경제버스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경제 컨텐츠를 갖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